문제는 바로 이 부위가 문제겠습니다. 이게 열었다 닫혔다 할 때 요 바가 왔다 갔다 하는데 힘을 잘못 줄 경우 요 플라스틱과 이 플라스틱과 이 자물쇠, 그러니까 바이크 쪽에 잠기는 요 쇠를 얘가 밀어주는데 요게 분리가 돼가지고 그동안 문제가 생겼었던 거네요. 알아서 잘 빠지고 이렇게 어이구 이렇게 빠지면 얘가 잠기기가 힘들어지니까 이렇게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밀어넣는 작업을 이제 해체를 했으니 다시 복귀를 해야 되겠죠.